사법부의 불신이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위기이자 문제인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다른 것이 헝클어지거나 무너지더라도 마지막으로 사법부가 반듯하게 서 있으면 회복되겠구나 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데, 사법부가 그런 상태가 아니면 기댈 곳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지요. 몇 년 전에 있었던 대법관 매수 의혹이 지금까지도 흐지부지되고 있잖아요. 수사를 했다고 하는데 무슨 변호사가 어디 고문으로 취직한 게 변호사법 위반인 이것만 따지고 매수 의혹은 아예 그냥 넘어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국민들의 일반적인 법상식과 거리가 있는 판결들이 나온다거나 똑같은 범죄에 똑같은 증거를 놓고도 정반대의 판결이 나온다거나, 참으로 부끄럽고 불행한 것은 무슨 사건만 생기면 판사가 어디 출신이지, 어디 소속이지, 누구하고 친하지 않나, 이런 것부터 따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야만 사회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지요. 제가 그 김대중 정부 후반기에 대변인을 했거든요.
예.
왜 그 자제분들 범죄에 연루됐다거나 구설수가 계속 나왔었어요. 매일처럼 법대로 처리될 겁니다 하는 얘기를 했어요. 현직 대통령의 자제분들, 아들들인데도. 그런데 지금은 특히 민주당의 경우는 뭐가 나와도 사과하지 않고 그냥 뭉개고 그냥 검찰 탄압이고 이렇게 가잖아요. 세상이 참 나쁘게 변했다고 생각해요. 내 잘못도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것이 문화처럼 돼 있어요.
잘못의 기준도 좀 바꿔버리고.
그렇습니다. 그게 굉장히 위험한 사태죠. 그런 혼란, 의심, 이게 대부분 어떤 한 사람과 관련된 사건에 집중되잖아요.
그렇죠.
누군가가 법치주의를 유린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 사법부도 자기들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거의 포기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우리 사회가 많이 에, 엉망이 됐죠. 더 심한 얘기는 하고 싶은데 참겠습니다.